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건 안 믿건입니다. 아, 우리 사사기서에 보면 기드온이 나오죠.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하시고자 이제 기드온을 사용하시는데요. 이 기드온에게 야, 너 나가서 싸워라. 저 대적을 내가 반드시 너를 통해서 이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런데 그때 그 말씀을 들은 기드온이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징조를 구했어요. 그러니까 양털 한 이렇게 뭉치가 있는데 그것을 이제 타작마당에다가 뒀어요. 하나님, 어, 저에게 징조를 보여주세요. 어, 이 내일 아침에 이 양털만 젖게 해주시고 땅은 마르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정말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을 내가 믿겠습니다. 그랬더니 다음날 어떻게 됐어요? 진짜 그렇게 됐어요. 근데 이 기드온이 아직 믿음의 확신이 생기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한 번만 더 제가 구하겠습니다. 이제는 반대로 되어지게 해주십시오. 이 뭉치는 어, 마르고 이 땅만 젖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믿고 예, 확신하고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그 다음날 보니까 진짜 그렇게 되어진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이 기드온이 힘을 얻고 나가서 싸워 이제 이겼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요. 자, 이렇게 어, 기드온은 하나님의 그 명령을 받고 예, 그것, 그것에 대한 징조를 구, 구했단 말이죠. 그 징조를 구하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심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믿음의 확신을 갖고 나아가기 위해서였던 거예요. 자신의 연약한 그 믿음, 그 믿음이 더욱더 강건하기를 바랬던 것이죠. 그래서 그 징조를 통해서 다시 확신을 얻고 나아가서 담대하게 이제 싸울 수 있었던 것이에요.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아하스 왕에게 말을 합니다. 어떤 말을 하냐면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래요. 이게 본인이 징조를 구하는 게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께서 너보고 징조를 구하라 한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 어제 나눴던 말씀에 뭐예요? 아하스 왕이 아무리 악한 왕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자녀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자녀로 여기시기 때문에 보호하시겠다. 낙심치 않게 해주겠다. 너희들 그 대적으로부터 내가 지켜주겠다. 이기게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징조를 구하라는 거예요. 네가 믿음이 약하다면, 네가 그것이 의심된다면 어, 징조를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전해줬던 거예요. 자, 그런데 아하스가 어떻게 반응을 했냐면 십이 절에 보니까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다라고 하는 이유로 징조를 구하지 않겠대요. 자, 이 말을 들으면 여러분 어떻게 들리십니까? 야, 이, 이 아하스가 믿음이 있구나. 이게 하나님을 헛되이 시험하지 않겠다. 아, 되게 믿음이 좋고, 어, 되게 경건하구나. 어, 라고, 예, 그렇게 생각이, 예, 듭니다. 자, 그러나 사실은 그게 아니었어요. 사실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전혀 없었던 거예요. 경건하지 않은 거예요. 그 시-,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겉으로 보여진 그의 그냥 겉모습의 믿음이었고 겉모습의 경건이었고 사실은요, 불신앙, 믿지를 못했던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던 거예요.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예, 눈에 보이는 저 아수르, 예, 아수르라고 하는 그 제국이 자기를 또 자기 나라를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는 의지하지 않겠다. 나는 눈에 보이는 저 아수르, 저 아수르를 통해서 나는 이 나라를 지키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자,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전혀 없어서 나는 징조도 구하지 않을 거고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의지하지도 않을 거다. 이런 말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겉으로는 예, 되게 신앙이 있는, 있는 척하지만 그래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전혀 없이 그저 나는 저 눈에 보여지는 저 아수르 제국이 강대하니까 저 아수르, 아수르 제국과 무역을 잘해가지고, 어, 잘해가지고 나는, 어, 이 위기를 이기겠다. 이, 이런 표현이었던 것이에요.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들의 민낯입니다. 평상시에는 그냥 편안할 때는 신앙이 굉장히 조, 어, 조, 좋아 보여요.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예, 그렇게 신앙이 좋아 보여요. 평상시에는. 자, 그런데 위기가 닥칠 때, 위기가 닥칠 때 어떻게 합니까? 그냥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돼요? 전적으로 의지하고 기도해야죠. 예, 자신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면서 의지하면서 정말 기도에 전념을 해야 되죠. 자, 그런데 위기가 닥치면은 하나님께 의지하기보다는 그저 예, 현실적인 문제를 자기가 해결하려고 먼저 앞선단 말이죠.
이 문제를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이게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의지하기보다는 그저 현실적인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면서 그 이렇게 사람을 쫓아다니고 어떤 일을 쫓아다니고 그거를 자기가 해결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평상시 문제가 없을 때는, 없을 때는 굉장히 신앙이 좋아 보이지만 위기가 닥치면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는 그 모습이 딱 드러나게 되어져요. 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 위기가 닥쳤을 때 정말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어, 기드온같이 하나님, 제 믿음이 지금 너무나 부족해요. 그러니까 징조를 보여주세요. 예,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징조를 보여주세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다시 한번 다지면서 주님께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되겠죠. 우리 어제, 에, 우리 어제 그 남녀 전도회 연합 수련회가 있었지 않았습니까? 예, 저는 어, 그 오후에 에, 그 강의를 이제 듣게 되었는데, 예, 거기 보면 이정원 목사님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뭔 일만 있으면은 제일 먼저 뭐, 뭐 했대요? 예, 뭐 우리 성도님들이 뭐 해야 됩니다 그러면 아유 기도부터 해야죠 뭐 그래가지고 되게 굉장히 재미있게 이렇게 강의를 들었는데, 예, 무조건 기도부터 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을 듣고 이제 그것을 행하여 나가니까 나중에는 결국 예, 그게 손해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다 채워주시더라. 이런 어, 이야기의 반복 아니었습니까? 예, 바로 그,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판단해서 이게 좋겠다, 저게 좋겠다. 이게 눈에 보여지는 거. 당장 내 눈에 보여지는, 아, 이게 좋을 것 같아, 저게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그렇게 판단해 나가는 게 아니라 주님 앞에 나아가서 먼저, 제일 먼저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뭔지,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그것을 분별하고, 예, 내 눈에 아, 그게 아닌데 라고 하는 것일지라도 그걸 쫓아갈 때에 결국은 하나님이 더 큰 복을 주시더라. 예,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 다윗이 시편 이십오 편에 보면 다윗이 이런 말을 해요. 나는 주님이, 예, 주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구원을 볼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구원을 보기 위해서 나는 하루 종일이라도 기다리겠다 이런 말을 해요. 예, 이런 말을 해요. 하루 종일이라도 기다리겠다. 그러니까 다윗도요, 뭔가 일이, 어, 뭔가 위기가 닥쳤을 때에 제일 먼저 했던 것은 바로 기도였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였어요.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의 구원이, 구원을 어떻게 이룰 것인지, 예, 그것을 듣기 전에는 움직이지 않겠다 하는 마음으로 나는 종일토록 하나님을 기다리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단 말이죠. 주변에서는 매 재촉, 재촉을 합니다. 예, 주변에서 재촉을 해요. 아, 왕이시여, 빨리 결정 내리셔야 됩니다. 이거 늦췄다가는 큰일 납니다. 손해봅니다. 어려움이 닥칩니다. 주변에서 엄청나게 많이 뭐라 그러겠죠. 그러나 다윗은 나는 종일 기다리겠다. 하나님이 말씀하기 전에는 나는 움직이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신앙을 갖고 있습니까? 예, 평상시에는 문제 없어 보이죠. 평상시에는 아주 신앙이 좋아 보이죠. 나 예배 빠지지 않고 있어. 나 새벽 기도도 열심히 하고 있어. 나 때때마다 기도 어, 잘하고 있어. 금식 기도도 해. 성경도 많이 읽어. 자, 그러나 예, 그 신앙이 언제 민낯으로 드러나게 되어지냐면 바로 삶의 위기가 닥쳤을 때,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또 사업에 문제가 생기고 또 가정에 문제가 생기고 정말 가슴이 콩탕콩탕 뛰어지는 그런 정말 어려움이 닥칠 때에 또한 마음에 낙심이 생기고, 예, 뭔가 어, 무기력해지는, 예, 그런 삶 가운데 빠질 때에 그렇게 보면은 정말 하나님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것을 현실적으로 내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먼저 생각해버리는 그런 모습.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진짜 신앙일 거예요. 신앙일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이 아하스 왕과 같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드온과 같은, 다윗과 같은 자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삶의 위기 때, 그때 하나님을 더욱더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음성을 구하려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그 길을 쫓아나가려고 하는 신앙, 그런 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렇게 아하스 왕이 거부하고 나는 시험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나는 저 앗수르 제국을 의지하겠다라고 하고 있을 이때에 아하스 왕이 그 다음에 또 한 말을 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많이 들어본 말이죠? 예, 바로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자, 이, 이 말을 한 이유는 이것입니다. 네가 아무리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저 눈에 보여지는 저 앗수르를 의지하겠다라고 말을 하지만, 예, 말을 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은 하나님은 구원의 일을 하실 것이다. 네가 믿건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 이루시는지 안 이루시는지 그것을 네가 믿건 안 믿건 간에 하나님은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말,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래요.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을 안 믿으면 하나님이 안 이루시나요? 아니에요. 이 세상 우주 만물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예, 지금까지 또한 앞으로 영원히 하나님이 다스려 나가실 것입니다. 내가 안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일을 안 하시고 내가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나요? 아니에요. 그건 상관이 없어요. 내가 믿건 안 믿건 믿는 자는 복 받는 거고 안 믿는 자는 그 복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와 상관이 없이 이 세상을 통치해 나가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믿건 안 믿건 하나님은 이 구원의 역사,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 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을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후에, 예, 이후에 네가 앗수르 제국을 의지한다고 하는데 그들이 너에게 어떻게 할 것인 줄 아니? 막 이렇게 하면서 이십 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세내온 삭도 곧 앗수르 왕으로, 예, 삭도, 면도칼이라는 얘기예요. 그 면도칼인 앗수르 왕을 보낼 것이다. 그 앗수르 왕으로 인하여 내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라. 그래? 앗수르가 너희들을 도와줄 것처럼 너희는 생각하지만 아니야. 그 앗수르 왕으로 인하여 너희들은 머리털이 다 밀릴 것이고 발털도 밀릴 것이고, 예, 수염도 다 깎이게 될 거야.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 어, 다윗이, 예, 다윗이 신하를 저 적국에 보내서 화친을 맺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적이 이 신하의 수염을 깎아버려요. 깎아버리고 돌려보냈어요. 수염을 깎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수치를 준다는 얘기예요. 예, 수치를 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에, 상투를, 어, 이렇게 잘라내는 그런, 어, 일이 있었잖아요. 뭐 그 단발령인가요? 뭐, 뭐죠? 예, 그 상투를 잘라버리는, 그게 우리나라 민족을 얼마나 이제 수치를 주는, 예, 그런 일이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안 자르려고 그렇게 하고 지금의 형태에 이렇게 짧은 머리 안 하려고 한 거잖아요. 자, 그래요. 이 뭐, 이 머리털, 발털, 수염 이거를 밀어버린다는 얘기는 이 나라를, 이 백성들을 완전히 파괴하고 수치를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이게 결국 아하스 왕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의지하려고 하는 그 앗수르는 너희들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너희들을 망하게 할 거야. 너희들에게 수치를 줄 거야 라고 합니다. 이게 결국은 그렇게 되어져요. 예, 그렇게 되어져요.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현실적으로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 그것이 나를 도, 나에게 도움이, 도움이 될 것처럼, 나에게 도움을 줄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것에 의지하지만 결국은 그 현실적인 문제들은, 현실적인 것들은 나를 수치스럽게 만들 것이라는 거예요. 결국 도와주지 못할 것이라는 거예요. 결국 누가 도와주실 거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예, 오직 하나님만이. 왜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까? 우리가 누구 때문에, 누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예. 어제 우리 말씀 나눴잖아요. 아하스 왕과 같이 그렇게 악한 왕일지라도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겠다라고 하신 그 이유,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은 잘잘못을 보는 게 아니라 무엇으로 보십니까? 자녀, 자녀로서 보신 거예요. 자녀로서, 사랑으로 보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나를 하나, 어, 자녀로서 보고 계시는, 그래서 그 핏값을 치르고서라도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내 진짜 신앙은 이렇게 편안할 때 나오는 신앙이 진짜 신앙이 아니라 삶의 위기일 때 내가 하나님을 붙드느냐, 아니면 현실의 문제를 먼저 붙들어서 예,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느냐에서 정말 내 믿음이 드러난다. 우리 그때 여러분 정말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그래서 믿음이 잘 생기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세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정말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 저에게 징조를 보여주세요 라고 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